더불어민주당 해남완도 진도 박지원입니다. 총리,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지 정확히 오늘이 이 년 반 되는 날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이제부터 내려갑니다. 산은 내려갈 때가 더 중요하다는 것 알고 계시죠?
네, 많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국민과 대통령은 딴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우리 국민이 달나라 국민입니까? 대통령이 달나라 대통령입니까? 말씀해 보세요.
같은 나라의 국민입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잘못은 당신이 지금도 대통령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이 착각입니다. 총리의 견해는 뭡니까?
저는 대통령께서는 국정에 대한 확고한 비전을 가지고 항상 그것이 국민들의 인기를 얻는 것은 아니지만 국가를 위해서 할 일은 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국정에 임하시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안 하니까 문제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는 검찰 수사하듯, 검찰 수사는 정치하듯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뭐 의원님께서 사실은 국정, 국정의 핵심에 오랫동안 계셨기 때문에 국정이 어떤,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는 아마 누구보다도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총리, 응급실 뺑뺑이로 국민이 죽어갑니다. 대통령 눈치보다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누가 국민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습니까? 의사입니까? 정부입니까? 대통령입니까?
저는 의, 의료계와 또 과거의 정부들, 왜냐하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 어려운 결정을 안 하셨던 정부들에게도 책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이월 육일 연합뉴스에 난 거를 보면 설 연휴 근무 중 중앙응급의료센터 장이 별세를 했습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응급실 뺑뺑이,
됐어요. 누가 살인자입니까?
살인자는 없죠. 그러나 책임, 그러나 이러한 의료계 뺑뺑이는 십 년 전서부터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은 죽어가지 않습니까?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는, 그대로는 못 갑니다. 우리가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에 의료 파업이 여섯 번이나 있었지만 응급실, 중증 환자실 이런 데는 다 의사들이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 모양 이 꼴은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응급실에, 응급실이 불만 켜놓고
맞습니다.
문 열어놓으면 응급실입니까?
의원님,
이건 이십사 시간 문 열고 불 켜놓는 편의점이 아니에요. 의사도 있어야 되고 간호원도 있어야 되는데, 물론 과거에도 응급실 문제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의 이 모양 이 꼴이 아닌데 그 책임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걱정에는 충분히 공감하고, 물론 걱정을 합니다.
그럼 총리는 걱정 안 하세요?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이 문제를 잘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우리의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만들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됩니다. 지금 누가 누구를 손가락질하고 누가 누구의 책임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글쎄, 그런데, 그런데 전화를 걸 정도면 응급실 안 가도 된다. 이 국민 연장 지르는 소리 아니에요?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 정부의 중책을 맡고 있느냐, 이걸 무슨 말씀드리는 거예요.
의원님, 동아일보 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서울 한복판에서 응급실 찾아 표류 칠십오 분간 병원 이십육 곳 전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가, 우리가 정말, 정말 여야,
동아일보 말씀하셨으니까, 어? 동아일보 말씀하셨으니까 천광암 칼럼 보셨어요?
네.
나라가 망해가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좋습니다.
의원님의 걱정과 충정, 국가에 대한 애국심은 제가 잘 압니다.
그래서 응급실 대란은 군의관 파견하면 다 해결됩니까? 군의관 받지도 않고 돌아가고, 그러니까 처벌한다? 이제 아니다? 이게 응급실 대책입니까?
처벌은 잘못, 잘못 전달이 됐다고 이미 설명을 했고요. 지금, 지금 군의관하고 어떻게 배치를 하면 가장 좋은지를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원님께서 아셨던 이천 년 의약 분업 시 우리 정부가 했었던 그러한 좋은 그러한 지금 전례를 저희가 밟고 잘 해결하도록 우리 여야가 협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누구를 손가락질할 때가 아닙니다.
총리, 우리 대한민국 권력 서열 일 위가 누구입니까?
네.
권력 서열 일 위가 누구입니까?
죄송합니다. 우리나라에서요?
우리나라에서.
글쎄요. 우리나라의 민주공화국의 권력서의 일이라는 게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 우리 국민들은 김건희 대통령, 윤석열 영부남 하면서 권력서열 일 위가 김건희라는 소리가 들려오는데 총리는 아직 못 듣고 있어요?
모두 다 국민들을 위해서 정... 네. 저는 그거는 완전한 가짜뉴스고 선동입니다.
국정보도처처에서 김건희여사 그림자가 어른거립니다. 왜 김건희 옆에, 여사 앞에만 서면은 여당도 검찰도 경찰도 권익위도 방통위도 감사원도 자가만 집니까? 왜 자가만 집니까? 대통령께서 여사만 싸고 돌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의원님, 누구보다도 의원님을 옆에서 잘 모시고 같이 일했던 전직으로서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잠깐 법무장관들 나오십시오. 총리 들어가세요. 법무장관 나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조용히 하세요. 여당은 좀 들어야 돼. 야당 되면 소리 지르세요. 뉴스토마토 보도 보셨죠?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해 주세요.
김건희 여사가 오선 의원인 김영선 전 의원에게 창원에 있지 말고 김해로 가라. 그러면은 대통령께서 많은 공약을 해준다. 이런 거 안 보셨어요?
뉴스는 봤습니다.
봤죠?
예.
수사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뉴스는 봤습니다만 그중에 어떤 구체적인 팩트를 제가 아직 확인한 바가 없어서 예.
이것은요, 김건희 여사가 중대한 선거 개입을 한 것이고 국정 개입을 한 것이고, 나아가서는 이 자체가 국정농단이라고 생각하는데 법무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는 아직 구체적인 사실관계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언론 제기 의혹만으로 뭐 공직선거법 선거법 위반 여부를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요, 터질 게 터진 겁니다.
예.
역사는 절대 지워지지 않습니다. 밝혀지는 겁니다. 그런데 시중에는 김건희 여사가 이 문자만 보냈겠느냐? 그리고 이 문자를 본 국민의힘 현역 의원이 두 분이나 있고 다섯 분이 진술하고 있는데 이것이 구체적 아닙니까?
그 내용을 예.
만약 야당에서 이런 일이 있었으면 검찰에서는 당장 인지수사했을 거예요.
의원님, 저희들 공정하게 하겠습니다. 예.
오마이뉴스 보도 보셨어요?
예.
일 년 팔 개월 눈치 보던 감사원도 불법이라고 했습니다. 법원을 위반했으면 당연히 수사해야죠. 경호처, 감사원 등 성역, 성역 없이 수사할 것이죠.
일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지금 감사 결과가 또다시 나오면 거기에 불법적인 내용이 있다면 마땅히 수사가 진행될 것입니다.
네, 총리 다시 부탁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이 아니에요?
너무나 잘 아는 거죠.
사모님도 잘 알죠?
물론이죠. 예.
한,
아니, 정말 돌아가셔서 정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총리 사모님이 디올백 삼백만 원짜리 가지면 받으실 거예요?
그런 가,
제가 아는 사모님은 안 받아요.
그런, 그런 가정을 전제로 해서는 답변하는 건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장인이 사위가 놀고 있으니까 생활비 줬어요. 사위가 취직하니까 월급 받으니까 생활비 안 줬는데 이거 뇌물입니까? 이렇게 하면은 디올백 삼백만 원짜리도 최재형 목사가 안 사줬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사주니까 그럼 윤석열 대통령도 뇌물죄로 조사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저는 의원님과 저는 그런 얘기를 할 정도의 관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셔야 총리 오래 하십니다.
아니, 제가 존경하지 않습니까, 의원님을.
제가 알고 있는 한덕수 경제수석,
비서실장님 하셨잖아요.
제가 비서실장 했잖아요. 제가 추천해서 오셨잖아요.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 모시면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도 극복해봤고 그 경제수석 때 스크린 쿼터 얼마나 소신 있게 반대했어요. 왜 지금은 말씀 못 하십니까?
무, 무엇이든지 대통령님께 도움이 되는 말씀이라면 하겠습니다. 그러나 가짜뉴스와 선동을 전제로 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짜 뉴스가 아니고 진실도 말을 못하니까 우리 국민만 불쌍한 거예요. 대통령이 잘못하면 총리라도 잘해야 될 것 아니에요.
잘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자분하는 물가, 은행 금리, 의료 대란은 못 잡고 이재명, 민주당, 문재인 전 대통령 때려잡는 데만 금메달 따서 되겠어요?
자,
때려잡으라는 물가 잡고 은행 금리 잡고 의료 대란 잡아야 된다고 해야 성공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지금 물가와 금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물가는 이 퍼센트입니다. 팔월 달에. 이거는 전 세계에서 거의 가장 좋은 실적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기자회견하면서 경제 좋다.
미국보다도 더 좋아요. 민생은 어렵다고 그러셨습니다.
경제 좋아요?
민생은 어렵습니다.
민생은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예.
일 년에 백만 개씩이 없어집니다.
경제 좋다가 좋아요?
그러나 백삼십만 개 기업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이 년 반간 국민과 대통령이 딴 나라에서 산 거예요.
네. 같은 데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달나라 국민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도 달나라 대통령이 아니라고 하면은 정신 차려야 된다 이거예요.
정신은 항상 차리겠습니다.
자, 십만 사천 원 카드 썼다고 기소했다고 하면은 삼백만 원 디올백 받았으면은 기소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의원님께서 말씀을 안 하시는데요. 아니, 아니 왜, 왜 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답변을 하라 말라 하시죠? 의장님, 그게 맞습니까?
총리, 그 순한 한덕수총리가 요즘 대통령이 싸우라고 하니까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저돌적으로 반항을 하고 있어요.
예. 죄송합니다.
청문회 나온 사람들도 다 국회의원하고 싸우자는 거예요.
죄송,
대통령께서 총선 패배하고 뭘 하겠습니까? 모두 내 잘못이다. 나부터 잘하겠다 했는데 여당 당선자들 모여놓고 예상권, 거부권이 있으니까 싸워라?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식들에게 싸우라 하고 어떤 대통령이 여당 국회의원들에게 야당과 싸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대통령님, 김대중 대통령께서 저한테 싸우라고 할 때 제가 싸우던가요? 저 안 싸웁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싸우라고 하는 것은 정의를 위해서 했어요.
맞습니다. 국정을 위해서 싸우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하도 가짜뉴스와 선동이 판을 치니까
그렇게 그 순한 한덕수총리가 그렇게 변했기 때문에 대통령실과 내각과 국회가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제발 옛날의 한덕수로 돌아가세요.
의원님, 저 안 변했습니다.
그것이 나라를 살리는 길이에요.
저 의원님 존경하고요. 의원님하고 말레이시아에 가서 외환위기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변합니까?
왜 그때는 좋은 한덕수였는데 지금은 나쁜 한덕수예요?
왜 변해야 됩니까? 그거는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반쪽 광복절 삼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반쪽 개원식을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국회와 국민을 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총리부터 이렇게 바뀐 겁니다. 잘 생각하세요.
아주 잠을 안 자면서 생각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누구보다도 우리 의원님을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께서 오시지 않고 개원식 날 대통령이 미국 국회의원들하고 김건희여사 생일 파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이 정신 나간 대통령실에서는 왜 하필이면 이런 사실, 사진을 공개해가지고 국민 염장을 지르냐 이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제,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까지 그 비서실장으로서, 공보수석으로서, 홍보수석으로서 모든 정권에 걸쳐서 최고였던 박지원 의원님을 따라갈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건의해서 나를 데려다 쓰라 가세요.
디제이께서 그러셨습니다. 그렇게 건의하겠습니다.
대통령 취임해가지고 십 일 날 취임해가지고 오월 십일 날 아침 아홉 시에 너 나가! 이런 인사를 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물론 대통령 비서실은 대통령실은 영부인을 잘 모셔야 됩니다. 네. 그렇지만 하필이면은 개원식도 안 오신 그날 미국 국회의원들하고 식사하는 것은 당연해요. 김건희여사 생일 파티했다고 그런 사진을 공개하는 대통령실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욕먹는다, 이것을 건의하시라 이 말이에요.
건의하겠습니다.
예, 잘했어요. 잠깐만 쉬세요 또.
네.
행안부 장관 오셨죠?
이렇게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삼청동으로 초청이나 한번 해보세요.
사실은 저는 국정원장실에서 한 번쯤 부를 줄 알았습니다.
국정원장은 외부 인사를 잘 안 불러요.
근데 거기에 가봤다는 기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렇게 쫄랑쫄랑 덤비니까 대통령이 하는 짓을 총리가 배우고 국회의원들, 장관들이 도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들어가세요.
네, 잘하겠습니다.
제가 소리 지르면 질문 안 하고 한없이 서 있을 거예요. 장관, 행정구역 개편 생각 안 해봤어요?
네. 네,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 생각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어, 지금의 행정구역이라는 것은 그 사실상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온 것이고, 어, 지방자치 시행된 지는 만 삼십 년이 돼갑니다. 근데 앞으로 우리가 다가올 삼십 년은 어, 지난 삼십 년과는 너무나 다른 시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에, 인구가 감소, 그다음에 지역이 소멸되는 국가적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든 극복하기 위해서는 행정체제 개편을 종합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행안부 산하의 미래지향적 행정체제 개편위원회를 에, 지난 오월에 발족을 해서요, 굉장히 심도 깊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인구 소멸, 지방 소멸에 대한 대책 가지고 있어요?
네. 뭐 그 대책이 쉽지는 않습니다만 방금 말씀하신 행정체제 개편을 비롯해서 행정 복층화냐 단층화냐 여러 가지 다양한 방안에 대해서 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로베이스에서 어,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다시 한번 또 총리 나오세요. 해남 농민에서 시위를 하는데 현수막이 쌀값은 올리고 대통령은 내리자. 이것이 농어민의 마음이고 국민의 생각입니다. 그 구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농민들이 그동안에 경제 발전에 기여한 바가 대단히 큽니다. 따라서 농민들이 적절한 소득을 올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그러나 그 방법을 우리가 소비는 줄고 공급은 상당한 공급을 하는 이 기본적인 것을 조금 시장에 의한 수요 공급을 함으로써 우선 좀 해야 되겠다. 그러나 가끔 어, 국가가 필요한 경우에 개입을 해서 그 가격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상시적으로 일정한 가격을 보장해라. 이렇게 되면은 수, 수요는 계속, 공급은 계속 더 늘 거고 수요는 결국 계속 줄어들 가능성이 많습니다. 따라서 그야말로 새로운, 새로운 농산물을 저희가 만들고 수요가 많은 밀, 콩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원님께서도 아마 그런 정책을 좀 지지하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께서 농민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쌀 팔십 가마, 팔십 킬로그램 한 가마에 이십만 원 주겠다. 아, 거짓말했어요. 그래서 저는 총리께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딱 두 분만 바뀌면은 잘 삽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여사가 바뀌어야 국민도 편안하고, 만약 바뀌지 않으면 국민도 불행하고 나라도 망하고 대통령 내부는 험한 꼴 당한다. 이 말씀 드리면서 들어가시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